안녕하세요. 예, 주창입니다. 유월 칠일 월요일이죠. 예, 시장이 나쁘지 않네요. 이제 곧 어, 삼천이백육십육을 돌파할 것 같은데, 예, 삼천이백육십사까지 갔네요. 아, 아깝네요. 아, 이 역사적 신고가입니다. 이렇게 되면 만약에 이 삼천이백육십육을 돌파하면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하는 거죠. 뭐 삼천삼백까지도 간다고도 하고, 근데 뭐 지금, 예, 워낙 미국에서 돈을 많이 풀어서 그 앞으로도 풀 거고, 예, 그런 문제들, 인플레이션 문제들이 계속, 어, 있기 때문에 아주 주구장창 가긴 조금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고요. 그래도 뭐 우상향하는 그림은, 예, 장기적으로는 나올 것 같긴 한데, 예, 나쁘진 않네요. 예, 오늘 종목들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대한전선, 오늘 뭐 대한전선 말고 원, 원자력, 원전 관련주들 완전 <laughs> 와, 원전 관련주들 그렇게 가는 것도 처음 보네요. 예, 상당히 했었습니다 오늘. 자, 뭐 삼성전자, 아, 이런 장기적으로 보는 종목들은, 예, 큰 움직임 없이 가는 것 같고, 아, 그나저나 이 맥쿼리 인프라를 빨리 담아야 되는데 지금 하나도 없는데, 어, 아, 얘는 그냥 계속 가는 애인데 어차피 배당주라서 이런, 이럴 때 사실 뭐 다른 것도 그렇지만 매수할 기회인데, 음, 이게 시장이 확 무너지지 않으면 웬만큼 기회를 잘 안 줘요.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도 잡아야 되는데, 근데 요런 자리나 좀 눌리는 자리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어, 어, 현대차가 지금 수익권 전환해서 나쁘지 않은 흐름 보이고 있고요. 카카오도 지난번에 매도하고, 예, 쭉 올라가는 그림 보여주고 있고, 엘지전자 이제 평단가 다 왔네요. <laughs> 에스케이는 조금 멀었고 아직. 예. 다우기술은 평단가 근처에서 왔다 갔다. 아, 이럴 때 좀 사놓을까 싶은데, 음, 지금 지수가 워낙 높으니까 손이 잘 안, 매수에 손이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손이 가도 조금밖에 안 가고, 예, 많이 못 사고 지수가 높으니까. 근데 이런 종목은 그냥 아무 때나 담아도 되는데, 예, 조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적이 좋은 기업들은 눌림목 기다리고 있는데, 아, 동원 에프앤비를 오늘 좀 잡았어야 됐을까요? 예. 조금 눌려주길 좀 기다려 봅니다. 이, 왜냐면 불과 지지난달, 뭐 지난달만 하더라도 여기 있었는데 갑자기 여기 와 있으니까 되게 부담이 되는 거죠. 예. 조금만 더 내려와 줬으면 좋겠고, 에스엔티 모티브도 <laughs> 아, 이 횡보할 때, 예, 벌레벌레 지나갔더니 쭉 이제 올라가려고 하네요. 눌림목 기다리겠습니다. 케이지 이니시스도 조금 더 눌리길 기다리고, 삼성증권도 눌렸으면 좋겠는데, 야, 이런 종목들은 진짜 절대 자리를 안 줍니다. 잘. 예.
대우건설은 매도했더니 <laughs> 그냥 날아가 버리고 다시 이십, 이십일선 기다리고 있고요. 예. 한라, 예. 지금 거의 다 올라왔죠? 평단가까지. 삼호개발, 아, 지난번에 매도했고, 예, 전고점을 팍 돌파할 것 같은 흐름은 건설주가 좋긴 좋아도 그 정도 힘이 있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꺾일 것 같았는데, 어, 요 향후 흐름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삼양패키징 담을 때가 다 와가나 싶긴 한데, 예, 이것도 조금만 더 보고요. 자, 이제 긴장해야 될 섹터하고 재료 종목들. 아주아이비 투자가 계속 가네요. 예. 이거 저, 음, 지금 뭐죠? 공매도 물량들 조금 있는 것 같던데, 예, 조금 이제는 조심해야 될 지점이 아닌가 싶긴 합니다. 예, 이것도 좀 기다려보고. 자, 디피씨는 평단가 근처에 와 있고요. 소량밖에 없습니다, 지금. 예. 에스비아이 인베스트먼트는 더 빠지면은 추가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자, 우기투, 에이티넘, 지금 비트코인 가격 한 사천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거, 어, 조금만 더 내려오면 이제 또 매수 슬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물론 비트코인 가격이 막 완전 곤두박질 치고 그러면 뭐 두나무 이런 것들 문제가 좀 생길 테니까. <laughs> 음, 그렇긴 한데 다른 기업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얘네는 낮은 자리에서, 예, 사야 됩니다. 지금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가 이천이백억 정도거든요, 시총이. 우기투는 칠천삼백억 정도. 음, 어, 일단 아, 우리기술투자 일 분기 실적 순이익 구백십억이에요. <laughs> 네. 작년 순이익이 이백팔십육억인데 올해 일 분기만 지금 구백십억입니다. 아, 시총이 칠천삼백억이고 이게 지금 <laughs> 음, 결코 비싼 자리가 아니죠. 물론 일 분기만 갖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에이티넘도 이천이백억인데 어, 일 분기는 삼십오억이네요. 예. 얘는 조금 그렇고, 우기투는 한번 좀 더 한번 툭 밑으로 쳐주면, 아, 이 백이십, 백이십 선이 정말 딱 좋은 자리일 것 같은데, 요렇게 하락 추세 때가 지나가고 좀 옆으로 길 때 그때 한번 매수를 해볼게요. 두 개 지금 없습니다. 미래에셋벤처는 현재 보유 중이고요. 예, 약수익권에 지금 현재 위치해 있고, 러셀은 지난번에 매도하고 뭐 다행인지 불행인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건 조금 더 눌러줄 때, 지금 이 반도체 종목들의 에, 대차 거래가 꽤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조금 고평가되어 있는 부분도 없잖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조금 추가 이제 다음번 매수는 조금 더 늦춰보겠습니다. 네, 서플러스 글로벌도 이제 평단가는 위에 있네요. 수익권이긴 합니다. 지금 얘도 비슷하고.
근데 케이씨는 그거와 상관없이 얘는 저 대차 물량도 거의 없거든요. 얘는 뭐 밑으로 밀리면 무조건 모아야죠. 실적이 워낙 좋은 기업이니까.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는 아, 지난번에 슈팅 한번 나오더니 예, 지지부진하고 있고, 아마 그 계속 반도체는 흐름이 나쁘지 않을 거니까. 근데 얘는 얘도 이제 음, 오늘도 이제 잔고가 좀 증가했던데 아직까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를 아래로 보는 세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차라리 저는 쭉 밀린 다음에 그들이 다 차익 실현하고 공매도 물량 차익 실현 끝나고 쇼커버 나오면서 쭉 한번 튀어주는 그런 그림이 제일 예쁠 것 같은데, 계속 여기에 있으면 그 사람들도 저 공매도 한 사람들도 그냥 계속 보유하고 있는 상황일 거고 계속 지지부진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밑에 한번 빵 쳐주고 한 이쯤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하고 숏커버링 나오면서 올라가는 그 그림이 좀 좋을 것 같은데, 네, 좀 애매하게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네. 한미반도체는 또 이거와 별개로 얘는 계속 이제 예, 어떤 공시가 나오잖아요. 판매 공시도 나오고 오늘도 뭐 중국에다가 뭐 장비 팔았다고 또 공시 나왔던데 정말 하루가 멀다 하고 예, 매일매일 그런 실적들을 갖고 있는 기업이라 예, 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자리가 좀 애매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HRS 오늘 매도를 했는데요. 들고 있던 거 오늘 HRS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매도했는데 아, 오늘 에이치알에스를 여기서 <laughs> 매도를 했어요. 이게 어, 수익권에 왔네? 왜 올라가지? 뭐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얼레벌레 이게 슈팅이 십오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오늘. 네, HRS 여기서 매도했는데 제가 매도한 자리가 한 플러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그 자리일 겁니다. 아, 매도하니까 또 올라가네요. 아, 참. 오늘 이게 또 원자력 발전소 실리콘 방화재 이게 또 엮여가지고 오늘 원전주 좋은 막 조, 좋게 가는 상황에서 같이 엮여서 갔어요. 네. 아무튼 실리콘 뭐 화장품도 이제 화장품 쪽도 진출하고 원자력 발전소 실리콘 방화재까지 이해가 되면 참 엮여 있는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예. 그래서 이거를 저는 늦게 봤습니다. 예. 에이치알에스에 대해서 뭐 원자력하고 생각도 <laughs> 못하고 있다가, 예. 그래서 여기 아홉 시 오십 몇 분에 파니까 열 시 사 분에 뉴스 나오면서 쭉 <laughs> 가버렸어요. 아, HRS 아쉽습니다. 예. 어쩔 수 없죠. 뭐. 예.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음, 매매가 예, 여기 재료 매매 계좌에는 HRS 하나밖에 없었어요. 워낙 소액 들고 있었고 오십구만 원. 예. 수익률도 이제 수익권 전환하니까 바로 이제 정리를 했더니 이제 슈팅이 나왔죠. 오늘은 그래서 HRS 매도 하나밖에 없었고, 왜 그랬냐면 이게 지금 역배열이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꺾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렇게 쳐질 줄은 상상도 못했죠. 예, 그래서 이쯤 되면 다 왔고 밀리겠지 한번. 그냥 밀린 다음에 다시 잡아야지 그러고 있는 매도를 했는데 갑자기 슈팅이 나오면서 또 아쉽게 됐죠. 예. 이러고 또 내일 또 가면 <laughs> 정말 내일 또 가서 이 칠천삼백 원 뚫어버리면 칠천삼백 원이 고점인 거예요. 예. 뚫어버리면 정말 배가 아플 것 같은데. 예. 여기서부터 매수했고 또 매수했고 또 매수했고 그렇게 오랫동안 예. 이월부터 쭉 갖고 있었는데 이 매도 자리 있었는데 이때 실현도 못하고 있다가 실적이 좋으니까 그냥 기다리고 있다가 지친다. 그래서 툭 팔았더니 <laughs> 쭉 가버리네요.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와이엠티는 지금 보유하고 있지 않고 기다리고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기를. 현대 비엔지스틸은 슬슬 이제 옆으로 좀 기는 것 같죠. 아, 근데 이제 철강, 그 철강석 가격 자체를 중국에서 짓눌러 놔가지고 수요는 있을 텐데, 예. 이렇게 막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영상 오래전부터 보셨던 분들 기억나실 텐데, 이때 우리 엘지 하우시스에 자동차 소재 사업부 인수한다 그래가지고 막 그래서 매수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매수했는데 갑자기 어, 인수사업, 그 자동차 소재 사업부 인수 안 한다 그래갖고 재료 소멸. 그래서 이거 이날 어, 얼마입니까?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막 이렇게 떨어질 때 그때 뼈 아픈 손절을 하고, 아, 기다렸는데 아쉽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스물스물 가더니 <laughs> 예, 철강 또 호재 나와가지고 <laughs> 여기 가버렸죠. 예, 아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가 팔면 조금 기다렸다가 파시면 돼요. <laughs> 네, 삼현철강은 예, 역시나 이제 철강주인데, 예, 경기 좋을 거고, 얘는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여기가 피이알 오짜리거든요. 거기는 산술적으로만 보는 겁니다. 큰 의미는 없고요. 딱 거기에 평단이에요. 그래서 밑으로 좀 밀리면 예, 좀 더 추가 매수할 것이고, 올라가면 뭐 어쩔 수 없고, 예. 개인적으로 밀렸으면 좋겠습니다. 소량 갖고 있으니까. 자, 케이씨티씨, 예, 물류대란 올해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조금 조금씩 모아가려고 하고 있고요. 한 육천백칠십팔, 여기가 이제 예, 일 분기 실적 기준으로 피이알 십오 정도 되는 자리인데, 요 정도 오면 또 추가 매수할까 생각 중입니다. 태웅로직스가 예, 옆으로 기다가 오늘 살짝 들어줬고요. 조금 더 밀리면 예, 매수해볼까 싶고요. 자, 오늘 <clears throat> 현대오토에버가 어, 갑자기 슈팅이 나왔어요. 십일 퍼센트까지 갔죠. 어, 지금 현대오토에버에 대한 증권사에는 그런 얘기가 없는데, 제가 뉴스를 찾아보니까 메타버스 관련 신규 서비스를 오픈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coughs> 현대오토에버가 지금 어, 정의선 회장이 현대글로비스 다음으로 지분을 많이 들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합병도 했고 회사를. 그래서 이제 현대 어, 현대 계열사 아이티 관련된 거는 다 이쪽으로 몰빵일 거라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왜냐면 그 비슷한 회사들을 다 합쳤으니까. 그래서 현대에서 심지어는 전기차 관련해서도 어, 필요한 기술들 이쪽에서 뭔가 좀 만들어내지 않을까. 정의선 회장의 지분을 어, 현대글로비스 다음으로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어, 뭔가 좀 지배구조 개편할 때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부분들 그래서 보유하고 있었는데, 오늘 메타버스 관련된 얘기가 그렇게 크게 나오진 않았는데, 예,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오 트, 네오 트리다이브라 솔루션이라는, 예, 저도 확인해보지 못했는데, 그래서 메타버스로 이제 <laughs> 엮여서 메타버스 관련주라고 하긴 조금 뭐한데, 예, 약간 이제 그런 테마, 그런 뭐 어떤 재료가 하나 더 생긴 거죠. 그래서 예, 평단가 근처까지 갑자기 왔어요. 추가 매수를 못했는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수익을 크게 줄지. 예. 그린케미칼 오늘 반등을, 그림 나쁘지 않죠. 예, 반등했고, 자, 대성엘텍이 오늘 아, 참 정말 지루한데 장중에 육 퍼센트대까지 갔어요. 어, 대성엘텍이 오늘 왜 갔냐면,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오늘이 그 저 조회공시 요구 답변하는 날이었거든요. 오월 칠일. 오월 칠일 날 이거 답변했으니까 또 오늘 뭐 내용은 그거예요. 없다. 어, 아직 어, 확정된 사항이 없다. 지금 스틱인베스트먼트가 들고 있는 지분을 현대모비스가 뭐 가져갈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지금 그 재료로 갖고 있는 건데, 어쨌든 오늘이 답변 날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혹시나 하고 좀 들어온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예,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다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laughs> 매각되나 혹시 오늘 얘기 나오나 하고 들어왔다가 아니네 하고 털고 나가고, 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럼 또 이제 한 한 달 있다가 또 비슷한 얘기 나오면 그 즈음에서 또 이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겠죠. 예. 사실 그런 것들만 기다렸다가 매수하고 아니다 싶으면 팔고 이런 것도 수익이 제가 보기에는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각 관련된 공시가 나올 때 즈음에 조금 들어가 있다가 그 뭐 어, 발표 전날이나 이때 턴다든지 뭐 이런 바, 방법들도 어, 시장이 좋다면 나쁘지 않은 방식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수익권으로 살짝 전환하려다가 지금 약간 보합권에, 예, 제가 매수한 평단가 근처에 지금 머물렀어요. 예, 어쨌든 좀, 좀 더 기다려보죠. 기왕 기다린 김에. 아, 너무, 너무 지루하네. 디스플레이텍은, 예, 평단가 근처. 지어소프트 현재 보유하고 있지 않고 이건 내려와야 살 겁니다. KTB투자증권, 그렇죠. 예, 제가 매도하면 당연히 가야죠. <laughs> 매도하고 오늘도, 예, 조금 올랐고요.
지금 <clears throat> 음, 케이티비 네트워크 구주 매각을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이피오 속도 낸다는 게 나왔고, 지금 저희가 계속 주목하고 있었던 게 백 퍼센트 자회사 케이티비 네트워크가 연내 상장할 것이라는 기대감 가지고 토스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 제가 매수했고 슈팅 나서 매도하고 좀 밀리면 이제 다시 매수하려고 하고 있는데, 아, 밀려줄지가 관건이 되겠네요. 또 팔고 나면 항상 이렇죠. 매도하고 나면 아, 이거 다시 밀려줄까? 이제 이런 <laughs> 걱정인 거죠. 네. 더블유게임즈는 조금 내려오면 사겠습니다. 자, 다날 꾸역꾸역 지금 올라가나요? 네. 나쁘지 않죠. 옵티시스 메타버스 관련주고, 어, 좀 밀리면 매수할 생각입니다. 한국금융지주 아직 보유하고 있지 않고 밀리면 매수할 생각. 한화투자증권은 조금만 밀리면 조금 추가 매수해 볼게요. 요거는 많이 안 밀릴 것 같아요. 토스도 있고 두나무랑 엮여 있긴 한데, 음, 이제 이 정도 왔으면 좀 많이 오지 않았나 싶은데 조금 더 밀리면 바로 매수하려고 합니다. 예. 현재 사십 개밖에 없습니다. 자, 종목 리뷰들을 예, 한번 해봤습니다. 요새 시장들이 나쁘지 않고, 예, 저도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는데 뭐 큰 걱정이 있는 종목은 현재는 없어요. 현대오토에버 조금 걱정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뭐 주구장창 밀리진 않겠지만, 예, 조금 추가 매수해도 평단가까지 거리가 있어서, 또 지수가 지금 높으니까 지수가 확 꺾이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 얘가 또 메타버스로 묶이네요. <laughs> 예, 재밌네요. 아무튼 저, 저는 오늘, 어, HRS 매도, 어, 발매도 하나 있었고, 아, 이거 진짜 너무 아깝습니다. 한 십 분만 기다릴걸. 예. <laughs> HRS 발매도 있었고, 예, 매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좀 조정이 나오면 조금씩 또 매수할 생각이고요. 예. 자, 월요일 잘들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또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